호랄에서 발견한 기밀 서류에 따르면 자치령이 카스타나의 궤도 정거장에 실험실을 차려놓고 비밀리에 생체 무기를 연구하는 것 같습니다. 뭔가 심상치 않은 짓을 벌일 모양인데 미리 알아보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일급 비밀 연구소가 뭐가 어쨌다는 건가? 이 소행성은 베릴륨 보관 시설로 등록되어 있습니다만. 사실은 자치령 생체 실험실인 듯합니다. 그랬으면 좋겠군. 베릴륨 몇톤 때문에 이먼 길을 왔다면 한심하잖아. 자치령이 뭘 연구하는지는 서류에 안 적혀 있었고. 예. 하지만 시설 보안 코드는 몇개 적혀 있었습니다. 그걸로 시스템을 해킹할 수 있을 겁니다. 그거 재미있겠군. 뭐 좋아. 여기 있는 동안 구경이나 한번 해보지. 대장님 시설 내 일부 지역은 스캔이 막혀 있습니다. 신호가 제멋대로 분산됩니다. 조심하십시오. 그럼 물론이지. 내 이름이 짐 조심 레이너라고. <laughs> 짐 유진 레이너 아니었나요? <laughs> 입담으로 맷. 자 모두 정신 바짝 차려. 작전은 뭐지? 누가 비밀 시설 아니랄까봐 문이 잠겨 있군. 해체 폭격이 있으면 문제없어 퇴공대나가시다 나쁘지 않은데 연안에서 꺼내고 자, 게임하러 가요 특공대 나가시다 나만 믿어 무슨 일인가? 이번엔 심심하게 털이 드러나고 할 때는 뭐지? 자, 남자답게 일하고 있어 음, 알란군 놈들 모두 구워버려 우리를 기다리는 친구들이 있나보고 무관! 저 포탑을 작동시켜서 놈들을 좀 놀래주자고 시스템 접근 완료 보안 재설정 하호 해독 중 시스템 제어 시작 자, 바한은 우리 거군 안에 있는 놈들의 머리 수를 좀 줄여주겠지 대이 말해보라고. 자 남자답게 큰내정말. 네, 이 것들은 처음 보는 저그종인데. 맷, 생체 정보 좀 분석해줄 수 있나? 잠시만요. 신호가 약합니다. 잠깐. 대장님, 저그와 프로토스 DNA가 둘다 발견됐습니다. 그럼 저그와 프로토스가 합쳐졌다는 말인가요? 나도 모르겠어. 하지만 이 실험실의 진짜 정체가 궁금해지는 건 좋았어. 레이놀란 놈을 일본 실험실 안으로 유인했다. 저, 저 그를 풀어. 남았니? 어다 저기다. 저쪽 우리에서 나오고 있어. 우리 를 파괴 해라, 넘들못 나오 게 해. 는데 이번엔 무슨 일니전고 나만 믿어. 작전은 뭐? 무슨일인가 자세히 말해보라 작전은 뭐지? 말해보라고. 자, 남자답 부르셨나요? 자세히 말해보라고. 어? 놈들을 막아! 실험실에 들어가게 둬선안 돼! 아, 나쁘지 않은데요? 실종 전 이번엔 놈들끼리 손을 끄리고 남은 놈을... 많이 살아볼 수공대에 나가신다. 나만 믿어. 흠, 들어가기 전에 뭔가를 조작해서 저쪽 전력을 약화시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명체를 계속해서 변이시키고 복제한 것 같군. 맷, 추가 정보 있나? 스탠몬에게 좀 살펴보라고 했는데 실험체의 DNA 줄기가 인공적으로 접합된 흔적이 있다고 합니다. 누구 짓인진 몰라도 일부러 한게 틀림없습니다. 맷, 이것을 흔적도 없이 날려버려야겠어. 이대로 두고 갈 수는 없어. 음... 대장님 가까이에서 강력한 동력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시설 은 어딘가에 커다란 핵융합 반응로가 있는 게 분명합니다. 완벽해. 반응로를 찾아 파괴하고 여기서 빠져나가자. 실험체를 대상으로 무기를 시험하고 있었군. 대체 무슨 꿍꿍이지? 나쁘지 않은데. 작전은 뭐지? 나만 믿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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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말해보라고. 특공대에 나가신다. 자, 남자은게 나쁘지 않은데. 제 말해보라고, 무슨 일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니다 문제가 생겼어 저쪽 구역엔 대형 유닛도 있을 것 같은데 여기는? 어디 드러나볼까특공대 나가신다! 무슨 일이까사람거리시니다는 남자는 말해보라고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니다 자, 작자는 뭐지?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 말해보았다! 나쁘지 않은... 자세히 말해보라고! 어디 돌아나 볼까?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니다

어디 들어나볼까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말해보라고 무슨 일인가까 작전은 뭐지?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상대는 나하 나쁘지 않은 무슨 일인가? 작전은 뭐 어디 들어나볼까 특공 자세히 말해보라고 내가 지금 무슨 생각하는지 알겠지? 맷 여기 있지? 알겠습니다. 지원군이 곧 도착합니다. 어디들어져볼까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말해보라고 끊어져, 끊어 말해보라고, 자세히 말해보라고, 따끔한 맛 나게 해줄 는겁니제는 뭐지? 어디 들어 무슨 일인가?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그리고 있어. 혹제는 뭐지? <목소리> 말해보라고, 자, 남자답게 자세히 말해보 <목소리> 흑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 사은 누구니? 뭘노리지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무슨 일인가? 작전은 뭐지? 이번엔 확실하겠지. 로봇이 오래가진 않을 거다. 움직이자! 말해보라고. 자, 다들 들었지? 브로탈리스크라... 역 신호가 감지됩니다. 반응 로가 근처에 있을 겁니다. 나쁘지 않은데 남았니다. 특공대 나가시다. 남았니다. 어디 떠나볼까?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시다. 남자답게. 자 남자답게. 말해보라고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시다 나무 젤 나무 젤다. 나무 젤무 젤다. 게무 젤다. 나 나무 젤다. 나무 젤다. 약해집니다. 프로토스 저그 혼종이 되살아납니다. 비상이다! 니상 비상! 억제 장치가 망가졌다! 오랫다죽고할 거야! 여기서 당장 빠져나가야겠어 어디 돌아나볼까 자, 남자답게 자, 작전 종료 여기서 철수한다 나쁘지 않은데 조심하십시오, 대장님 혼종의 신호는 멀어졌지만 여전히 그곳을 헤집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동 중에 마주칠지도 모릅니다 아, 끝내주는군 경고 고맙네 모두 내 뒤에 바짝 붙어 이동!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남았습니다. 다. 자, 다음 탑재를 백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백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남았습니다. 자세히 말해보라고. 나만 믿어. 야, 남자는 시간 균열 장치라. 외계인 기술의 냄새가 난다. 맹스크 그 녀석, 겁없는 장난을 벌리 공대 네, 나가신다. 깔끔한 밥, 자자, 제군들 빨리 움직여야 한다. 저 걸림돌을 날려버려. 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맞습니다. 대장님, 제가 보는 신호가 정확하다면 이 훈종을 죽이는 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싸우지 마십시오. 그냥 빠져나오세요. 이런, 금방 저걸 뚫고 나오겠어. 계속 움직여! 서둘러! 훈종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무슨 일인가? 나쁘지 않은데, 그동 나갈 테다. 나쁘지 않은데. 전쟁 로봇이다. 우관, 이 로봇을 훈종에게 보내 시간을 좀 벌어줘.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 답게 건물이 빠르게 무너지고 있다. 특공대 나가신다. 나왔습니다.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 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말르공 나왔습니다. 남자답게, 흑공대 나가시다 자, 남자답게 달리고 있었습니다, 게임하는 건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흑공대 나가시다 음, 나쁘지 않은데 어? 대장님, 혼종이 감지되지 않습니다 놈이 사라진 것 같습니다 사라졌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 어디 들어가볼까, 나갑니다 ཁྱོད ཁྱོད 뭐야 제기라! 공대나가시다 네, 자, 납때납게! 제기라! 작전은 뭐지? 나쁘지 않은데 나만 니다 나쁘지 않은데 개피하라! 수송기 올랐다! 수송기라고? 여길 벗어날 방법을 찾은 것 같군 저답게! 나쁘지 않은데 공대나가시다 바로 떠나야 한다. 이륙! 맷, 들리나? 고맙게도 자치령이 커다란 수송기를 하나 제공해 주더군. 우리가 타고 있으니 쏘지 말게. 여기서 본 녀석 말이야 제라툴리 싸웠다던 그 혼종 같았어 예? 하지만 어떻게... 맹스크야 또 맹스크라고 세상에 종말이 오고 있어 그놈 짓인 줄 알아챘어야 했는데 하지만 어떻게 저그와 프로토스의 유전자를 결합시켰을까요? 테란의 기술력으로는 절대 불가능한 일입니다 혼자 버린 짓이 아닐 겁니다 UNN 케이트 로겔입니다. 도니버밀리언은 여전히 병가 중입니다. 어서 나오셨으면 좋겠네요. 저희 UNN에서는 자치령 정부의 부패상을 고발하는 10부작 다큐멘터리를 방송할 예정입니다. 과연 어떤 모습을 보게 될까요? 하지만 일단 오늘은 타소니스와 그 몰락에 대한 이야기로 돌아가야겠군요. 잔인한 저그 공격이 시작되자 타소니스는 그야말로 아비규환이었습니다 도시가 텅 비고 시체가 산을 이루었습니다 문제의 발언. 다시 한번 들어보시죠 거프로를 가질 수 없다면 저런 이 챗더미 좀 만져도 될것 같아 이봐요 그렇게 멋대로 들어오면 자치력 방위군이다 이 방송을 즉시 중단한다 <laughs> 한방 먹은 소감이 어때 맹스케 언론에서 몰아뜯는 걸 보니 감개가 무리하다 그곳에서 대체 무엇을 본 겁니까 그러니까. 일종의 괴물이오. 저그와 프로토스의 혼종이지 녀석이 내뿜는 강력한 사이오닉 에너지를 당신도 느꼈을걸요. 뜨거워서 눈을 뜰 수가 없었습니다. 이글대는 태양에 얼굴이 녹아버리는 것처럼요. 두번 다시 느끼고 싶지 않습니다. 이봐, 자취령 실험실에 대체 뭐가 있었나? 맹스크 녀석, 이젠 자기가 신인 줄 알아요. 괴물을 만들어냈더군요. 그것도 무더기로. 그 많은 실험실에서 또뭘 만들고 있을지 걱정입니다. 돌아가시겠군. 저 그놈들 상대하기도 벅찬데, 이젠 맹스크가 만든 괴물들까지 신경 써야 하니. 사람은 많습니다. 돈만 잘 쳐준다면야.